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급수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다 지금 적어 놓은 거는요 완벽하게 교과서를 그대로 선생님 복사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교과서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봅시다. 자, 일단 급수라는 것부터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자, 수열 AN의 각 항을 차례로 덧셈 기호를 사용해서 연결한 식. 다시 말해서 이런 놈을 급수라고 하는 거야. 급수. 근데 여기 얘들아 점점점 있다는 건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급수는 뭐냐면 첫 번째 항부터 싹 무한번째 항까지 다 더한 걸 얘기하는 거야. 무진장 많이 다 더하는 거. 알겠죠? 무진장 많이 다 더하는 걸 급수라고 얘기하고, 당연히 첫 번째 항부터 무한번째 항까지, 무한번째 항이라는 거 없지만 어쨌든 무진장 끝까지 다 더한다는 뜻에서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고 표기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급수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다 더하는 게 아니고 여기 n번째 항까지의 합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sn이라고 얘기하고요. 당연히 그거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 우리가 보았던 그 표현이죠. 그죠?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 급수의 제 n항까지의 부분합이라고 해요. 부분합. 다 더하는 게 아니고 n번째 항까지만 더한다는 뜻에서 부분적인 합이니까 부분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부분합으로, 저기서부터 이제 중요해 얘들아. 부분합으로 이루어진 수열 S1, S2, S3, SN이 일정한 값 S에 수렴할 때, 얘들아 지금 여기서 이 S는 숫자야. 상수야, 상수. 이를테면 0, 1, 2, 3, 4 같은 숫자야. S1은 첫 번째 항까지 합, S2는 두 번째 항까지 합, S3은 세 번째, SN은 n번째 항까지 합. 이걸 수열로 만들었을 때 이것이 일정한 어떤 숫자에 수렴한다. 얘들아, 수열이 수렴한다는 얘기는 뭐 해봐야 되니? 그치, limit를 취해봐야지. 그치? Limit를. Limit SN. 다시 말해서 얘들아, limit 떼고 SN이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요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여기다 limit를 붙였을 때 그 값이, 그러니까 얘들아 이게 정말 핵심인 거야, 이게. 알겠지? 이 표현 잘 봐두시고. 그래서 이게 어떤 숫자 값이 나오면 이 급수가 S에 수렴한다라고 한다는 거야. 이게 정의야, 정의. 예, 우리 이렇게 부르기로 약속을 한 거죠. 부분합의 극한값이 어떤 숫자로 나와버리면 그때 우리가 그 급수가 수렴한다라고 얘기하자는 거예요. 이때 이 S를 급수의 합이라고 합니다. 예, 급수의 합이라고 하고, 기호로는요, 예, 그러니까 이게 급수지, 그지? 그게 값이 S다 또는 이렇게 써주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걸 더 많이 쓰죠. 이걸 좀 기니까요.
자, 한편 급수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의 부분합으로 이루어진 수열 SN이 발산할 때 이 급수는 발산한다라고 하고요. 이 경우에는 그 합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면 얘들아 딱 이렇게 조사할 수 있는 거야. 수열 AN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라고 하면 AN의 극한을 취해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조사했을 때 숫자로 나오면 수렴, 그렇지 않으면 발산하는 건데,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라고 하면 부분합을 구해서요. 1번 부분합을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극한을 취해서 조사해보는 것입니다. 요게 2번이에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부분합, 급수가 수렴한다는 것의 정의 자체가 SN의 극한값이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야, 고민 상담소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우리가 그 흐름만 파악해보자. 알겠지? 자, 다음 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그 수렴하면 그 합을 구하여라. 자, 지금 이 문제가 있다고 해보자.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 n 플러스 1분의 1의 급수의 합을 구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일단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알아보려면 뭘 해봐야 된다고? 첫 번째, 일단 부분합을 구해봐야 돼요. 부분합. 부분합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얘기한다 그랬으니까 결국 이거를 구하는 건데, 얘들아, 이거는 우리가 1학년 때 수열의 합에서 했던 거야. 이런 형태의 급수의 합이 나오면 이거 어떻게 처리하는 거니? 이거 이렇게 바꿔줘야 되지, 그지? 이거 바꿔주는 거 기억나니? 일명 a, b분의 1은 어떻게 하는 거였어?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것분의 1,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것분의 1 곱하기 앞에 거분의 1 마이너스 뒤에 거분의 1, 이런 식이 있었거든요. 부분분수로의 변형. 그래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은 k 플러스 1에서 k를 빼는 거니까 이 부분은 여기서 지금 지워지니까 여기가 1이죠, 1. 그래서 앞에 거분의 1 마이너스 뒤에 거분의 1이 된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다가 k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1, 2분의 1 빼기 2 집어넣으면 2, 3분의 1 빼기, 그렇죠? 3, 4분의 1 해서 n까지 들어가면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워지죠. 그러니까 얘가 얘를 지우기 때문에 얘도 요 앞에 것 때문에 지워지겠지. 그럼 남아있는 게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요거만 남게 되죠. 자, SN, 다시 말해서 부분 합이 이거야. 이 급수의 부분 합이 이거라고. 자, 그러면 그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쵸? 이거는요, 결국 limit SN을 얘기하는 건데 SN이 뭐냐면은 이거잖아요. 방금 우리가 여기서 구했듯이 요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극한을 구해보면 limit 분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가 0으로 가버리니까 답은 1. 다시 말해서 이 급수가 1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급수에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조사하라고 하면 1단계 부분합을 구해서 그 부분합의 극한을 취해서 그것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파악해 보시면 명확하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